사도 바울과 바나바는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바로 이고니온으로 장소를 이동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읽을 때는 사실 그 행간의 그 시간들이, 거리가 어느 정도 되는지 사실 파악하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서 우리가 성지를 순례하는 이유도 바로 성경 속에 나타난 그 행간 사이에 어떤 일들이 일어났고 또 어떤 길들을 걸었는가, 이런 것을 알 수가 있죠. 그래서 우리가 지도를 다시 한번 살펴보면 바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이고니온으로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이동을 하게 됩니다. 우리가 지도상으로 보면 그 지역이 굉장히 고지대라는 것을 알 수가 있고요. 중간에 있는 그 호수도 끝에서 끝까지 약 50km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뭐 거의 바다와 같은, 갈릴리보다도 더 어쩌면 더 넓은 바다와 같은 그 호수를 그 현지 사람들이 말하기를 호수 중간에 이렇게 가까운 부분이 한 1, 2마일 정도 붙어 있는 부분인데 거기를 배 타고 건넜다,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것을 제가 영상으로 보았는데요. 호수를 지나서 비시디 안디옥 성으로 들어가고 거기서 이제 유대인들이 대적하는 세력들에 의해서 피신하다시피 이고니온으로 피하게 되는데, 비시디아 안디옥과 이고니온까지의 거리가 약 한 110마일, 키로수로 하면 180km 정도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그래도 이제 뭐 로마로 난 길이 있기 때문에 그 길을 따라갔다 할지라도 1km를 한 180번을 걸어간다, 이렇게 생각하면 굉장히 긴 거리, 걸어서 가면 약 열흘 정도가 걸린다고 합니다. 이제 그 거리를 이동해서 이고니온, 오늘날에는 꼬니아라는 지역인데 그 지역으로 들어가게 된 것이죠. 그러니까 우리가 사도행전의 그 거리, 그 길들을, 도로들을 이렇게 성지순례를 통해서 이렇게 보게 되면 사도행전에 얼마나 그 사도 바울과 바나바가 얼마나 그 험난한 길을 걸었겠는가, 이런 생각을 우리가 하게 됩니다. 그래서 이고니온에 들어가서 그 사도가 유대인의 역시 회당으로 들어가죠. 제가 말씀드리는 거는 사도 바울과 바나바, 특별히 사도 바울이 항상 복음을 전하는 패턴이 있어요.
그것은 관문도시를 찾아간다는 거죠. 관문도시라는 건 뭐냐면 교통이 편리하고 도시가 발달된 지역, 그러면서도 항상 그 관문도시에 들어가면 제일 먼저 방문하는 곳이 유대인의 회당입니다. 그러니까 아무데나 그냥 길거리에 가서 전도하는 게 아니라 반드시 회당이 있어요. 유대인들이 살고 있는 곳이면 회당이 있고, 유대인들은 또 전 지역으로 디아스포라 흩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그 신약과 구약 사이의 400년을 하나님이 그냥 침묵하신 것이 아니라 바로 그런 길을 닦게 하시고, 로마의 길을 닦게 하시고, 또한 로마의 헬라의 문화권 속에 통일되게 하시고, 또 언어를 통일되게 하시고, 그리고 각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이 회당을 만들게 하셔서 그 모든 하드웨어, 소프트웨어 이런 것들을 복음이 전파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 그 모든 것을 조성하게 하시고, 바로 바울을 통해서 그렇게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그런 모든 것을 준비하신 기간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바울은 항상 관문도시를 찾아갔고 그 도시에 들어가면 처음으로 방문하는 곳이 회당입니다. 유대인 회당에 들어가서 거기에는 어쨌든 유대인들이 모여 있을 것이니까, 그리고 헬라인이라 할지라도 유대인에 대해서 호감을 갖고 있거나 유대인의 입교한 자들이 들어가 있을 거기 때문에 아무것도 모르는 자들보다는 이미 유대의 하나님을 알고 있는 사람들에게 그 구약에 이미 바울은 율법과 이스라엘의 역사와 이 모든 것을 다 알고 있었고, 그 위에 복음, 예수 그리스도의 의미 이런 걸 알고 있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통해서 이제 그들에게, 유대인들이나 아니면 입교한 헬라인들에게 복음을 전한 거죠. 그래서 유다와 헬라의 허다한 무리가 믿었더라. 이고니온에 들어갔을 때 거기서 앞에서 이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 설교했던 그 설교의 내용들과 동일한 이신칭의의 그 메시지를 선포할 때 특별히 그곳에 있었던 헬라인들, 이방인들에게는 얼마나 그게 꿀송이 같은 생명의 메시지, 구원의 메시지였겠어요. 그러니까는 많은 사람들이 바울의 그 복음을 믿고 따르게 된 것이죠. 그러나 반면에 또 순종하지 않은 유대인들이, 특별히 이제 헬라인들에게는 그거는 더 기쁜 메시지죠. 왜냐하면 유대인들이 받지 않는 복음을 바로 헬라인들에게 복음, 이방의 빛으로서 내가 복음을 전하러 왔다라고 했을 때는 특별히 이방인들에게, 헬라인들에게는 더 수용하기 좋은 복음이었을 것이다. 그러나 반면에 유대인들은 그것을 이제 시기하고 또 그것을 반박하고 싫어하는 그런 유대인들이 많았다는 거예요. 그래서 비시디아 안디옥에서도 그랬고 이고니온에서도 유대인들이 그런 반대하는 세력들이 이방인의 마음을 선동했다. 그래서 그 형제들에게 악감을 품게 하였다. 그래서 이제 그 호감을 갖고 복음을 받아들였던 자들에게도 이런 악한 마음을 품게 하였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곳에 오래 있었다. 그 이고니온이라는 도시도 굉장히 큰 도시였습니다. 그래서 거기에 오래 머물러 있으면서 오히려 그런 핍박 가운데 있지만은 더 주를 힘입어 주님께서 주시는 성령의 그 권능으로, 그 힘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다. 사실 여러 가지 핍박 그리고 그 선교여행을 하면서 얼마나 힘들었겠어요. 그런 힘듦과 그 도시마다 그 시기하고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공격하는 그런 유대인들, 그런 그 고통 가운데도 핍박 가운데도 좌절하지 않고 담대하게 주님의 능력으로 더 강력하게 주님을 선포했을 때 성령께서는 그들을 통해서 표적과 기사를 행하게 하시고 주의 말씀을 더 담대하게 복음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 결과로 그 이고니온 시내 무리가 이렇게 두 패로 갈라져서 유대인을 따르는 자가 있었고 또 바울과 바나바를 따르는 자들도 있었다. 이렇게 표현하고 있어요, 누가가. 결국은 이제 그 도시에서 다시 이제 쫓김을 당하게 되는데, 그 유대인을 추종하는 그 헬라인들과 그 관리들을 선동해서 이제 돌로 치려고, 돌로 이제 친다는 것은 죽이려고 그러는 거죠. 죽임의 공포 속에서 이제 달려올 때에 그들이 바울과 바나바가 그것을 깨닫고 이제 도망하듯이 이제 루스드라와 더베로 이제 도망하게 됩니다. 그리고 이제 그곳으로 가서도 이제 복음을 전하는 이 여정을 우리가 보게 되는데요. 우리 뒤에 있는 그 교회도 그 이고니온에 남아있는 기독교 유적 중에 이제 헬레나 교회, 가장 오래된 교회, 물론 이제 비잔틴 시대 콘스탄틴 대제 어머니죠, 헬레나가. 어머니가 예루살렘 순례를 가는 중에 이제 바울이 전도를 했던 곳을 기념해서 헬레나 기념교회를 세웠고, 그다음에 이곳은 이제 바울 기념교회인데 사실은 뭐 종교적인 행사가 이루어지지는 않지만은 관광객들이 헌금하는 그 헌금으로 이 건물이 유지가 된다고 그래요. 그러니까 오늘날은 좀 안타깝죠, 사실은. 모슬렘 지역, 이슬람 지역이 되었고, 사실 이고니온이라는 땅은 오늘날의 그 이슬람교 중에서도 신비주의 이슬람의 성지가 바로 이고니온이라고 그래요. 꼬냐가. 그래서 여러분이 터키의 남자들이 이렇게 하얀 옷 입고 빙글빙글 돌면서 춤추는 모습 여러분이 보셨을 텐데요. 바로 그 종교 이슬람의 종파 중에서 가장 뭐 영적인 신령한 거를 추구하는 종파의 기원이 되는 곳이 바로 이고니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오늘날에는 그런 관광지로 바뀌어 버렸지만, 그러나 2000년 전에 사도 바울이 그렇게 목숨을 걸고 복음을 전했던 곳. 그러나 이제 그런 터만 남아있죠. 그러나 그곳이 얼마나 왕성하게 또 기독교의 도시로 성장해 나갔는가를 알 수 있는 그런 기념터들이 좀 남아있는 도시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사도 바울과 두 사도 바나바 두 사람의 그런 열정을 가지고 그런 좌절하지 않고 낭망하지 않고 실망하지 않고 하나님의 능력, 성령의 능력으로 담대하게 복음을 전한 결과가 바로 그 도시를 기독교의 도시로 변화시키는데, 바로 그들이 불꽃같이 타오르고 하나님께 붙들림 바 되어서 그런 고난 가운데도 좌절하지 않고 포기하지 않고 계속해서 복음을 전했기 때문에 그런 결과를 이루게 하였다는 것을 우리가 보게 됩니다. 그러니까 복음의 불모지라 할지라도 성령의 붙들림 바 되어서 불타는 사명감을 가지고 그곳에 들어가서 복음을 전한 그런 희생자들 혹은 헌신자들, 정말 그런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소수의 사람들을 통해서 그 불모지대가 민들레 홀씨가 퍼지듯이, 그래서 아름다운 복음의 꽃들이 핀 그런 결과를 보게 됩니다. 이 시대 가운데도 우리가 아무리 신앙생활하는 게 힘들고 어려워도 사도 바울의 그런 모습을 우리가 본받아서 그 역경과 환난과 고난을 믿음으로 승리하고, 하나님은 믿음으로 끝까지 자기에게 헌신하는 자들을 위해 정말 복음을 전하는 일에 자기 모든 것을 걸고 헌신하는 자들을 통해서 하나님은 기적과 이적을 행하십니다. 오늘날에도. 그러니까 이 말씀을 우리가 꼭 부여잡고 이 시대 가운데 절대로 사실 신앙생활하는 거 쉽지 않아요. 그러나 우리가 믿음으로 그것을 이겨나가는 것입니다. 담대하게 오히려 그래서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우리 성도님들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고니온 지역에서 담대하게 복음을 전했던 사도 바울과 바나바를 우리가 생각해 봅니다. 그 먼 길을 걸어서 다니면서도 정말 그 때로는 지치고 포기하고 다 내려놓고 싶은 그런 인간적인 마음이 들었을 텐데도 그들은 오히려 성령의 능력을 의지해서 담대하게 더 복음을 전했던 것을 보게 됩니다. 그들의 헌신적인 그런 사명의 삶과 정말 불타오른 그들의 순종의 삶을 통해서 도시가 정말 복음화되고 복음이 정말 불꽃과 같이 도시 가운데 번져나간 것을 보게 됩니다. 정말 훌륭한 믿음의 사람들을 본받아서 우리들도 이 시대 가운데 복음을 담대하게 전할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우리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이 세상에서 어떻게 살까? 이 세상에서 고난과 핍박을 두려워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심판대 앞에 섰을 때 우리의 인생이 어떻게 평가될 것인가에 대한 두려움과 떨림을 가지고 이 땅에서 정말 성령의 능력에 붙들림 바 되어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